나나나나라라라라. 찾게 내 참 괜찮아. Chained up, chained up. 고프로가 좋네. 이거는 프론트가 달린 건가?
화가 많아졌고 그래도
대단한데? 가나요? 네. 여기서부터 오프닝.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형친소 오프닝을 맡은 재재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태평여고 친구들과 함께 아현고에 놀러 왔는데요. 우리 태평여고 친구들 대기실 인터뷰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가 제 자리인가요? 이리 오세요, 여러분들.
센터.
예, 들어와 주세요. 오, 안녕, 얘들아. 우리 태평여고 뭐야, 우리?
우리는 추리반
추리반이야.
우리 태평여고 추리반 학생들이야.
학생들이야. 추리반이야.
얘들아 반가워. 일단 한 분씩 간단한 인사와 함께 우리 형님 학교에 놀러 온 소감 부탁드릴게요. 우리 비비씨?
안녕하세요. 저는 태평여고 이번에 전학 와서 이제 아현고에 놀러를 온 비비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안녕 얘들아, 친구들아.
예나 씨 인사 부탁드릴게요.
나는 태평여고에서 전학을 왔고 오늘도 이제 아는 형고, 아는 형고, <laughs>
아유,
아현고, 아현고.
아영고, <laughs> 아영고에 오늘 놀러 왔어. 예나라고 해. 안녕.
아, 너무 귀엽네요. 다들 아현고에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어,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laughs>
<laughs> 하긴 녹화 전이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예.
녹화 전이라서 잘
<laughs>
나,
모르겠어요.
예, 대기실이 참 쾌적하죠?
아, 그러면요.
네.
굉장히 쾌적합니다.
네. 이렇게 넓은 평수는 역시 일산이라 가능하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laughs> 비비씨 음색 깡패로 유명하시죠?
네네네.
최근에 무대 위에서 정말 화끈한 팬 서비스로 화제가 됐는데요.
네.
<laughs> 정말 대단했죠?
어,
저희 둘 다 보고 놀랐답니다. 예, 무대 전에 미리 준비한 퍼포먼스인지 일단 여쭤볼게요.
무대 전에 이미 준비한 거는 아니었고 그냥 좀 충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아, 무대 위에 올라가면 혹시 자신을 놓는 스타일?
단기 기억 상실증?
<laughs> 정말 무대 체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야, yes.
그 외에 또 해보고 싶은 화끈한 퍼포먼스가 있다면?
저는 역시 아무래도 방송에 나가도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네.
없어요, 사실.
어? 죄송해요, 비비가 오늘 많이 아픕니다. 예.
주먹 없어요.
<laughs> 죽 먹고 싶대요. 예. <laughs> 죽 먹는 퍼포먼스.
Yes.
아, 좋습니다.
Yes.
그리고 여고추리반에서 불꽃 주먹 맡고 계신데요.
서브 막내.
서브 막내.
Yeah.
여고추리반에서 불꽃 주먹 서브 막내를 맡고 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먹이 얼어버릴 정도로 이 내 불꽃 주먹이
네네.
Yeah.
아이스가 될 정도로 가장 무서웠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일까요?
어, 그때 선생님들이 이렇게 세라여고에 있을 때 있잖아요, 저희.
예, 예.
아, 그때 선생님들이 이렇게 확 쳐들어오실 때 그때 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우리 그 지하 벙커에 선생님들이 쳐들어올 때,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오늘 비비가 많이 아픕니다. 예, 앞뒤를 많이 생략하고 말했네요. 예.
네.
<laughs> 네, 조금, 예, 컨디션 이제 올리면 되니까요.
어질어질하네요.
네.
네.
예, 좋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자, 그리고요, 저는 이제 끝났어요.
Yes, yes.
자, 이제 우리 릴레이 인터뷰라서요.
네.
예, 우리 비비가 예나에게 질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케이.
여고추리반 간식 담당 예나 추리하면서 감정별로 필요한 간식들을 꼽아본다면 일단은 네, 감정별로요.
감정별로.
그래서 무서움.
저는
무서울 때.
무서울 때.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 마이쭈의 그 맛별로 그러면 한번
쭈.
아, 네네네.
아하.
네, 추천을 해드리는 거죠.
네.
네.
무서울 땐 사실 진짜 맛이 안
네네네. 무서울
아, 그쵸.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집히는 거 아무거나 드셔도 될 것 같고 랜덤.
집히는 거, 랜덤 플레이, 예.
그리고 답답할 때.
답답할 때는 이제 또 사과를 먹어줘야 또 아침에 그 먹는 상쾌함 뭔지 알죠?
아하, 변비에 좋다는, 예.
시원한 느낌. Yes.
그리고 화났을 때.
화났을 때.
아, 화났을 때 이제 복숭아로 달콤하게 달달하게 들어가가지고 아
아,
아,
그래 내가 이랬지.
오, peach, peach.
Yes. 아 그래 내가 이랬지.
Peach, peach.
Yes. 이렇게 해서 좀
Yes.
그리고 충격적일 때.
마음에 안정.
충격적일 때?
충격적일 땐 사실 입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들어오죠.
입이 굵고,
네, 생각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충격적일 땐 그냥 충격을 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충격을 먹다.
충격을 먹다.
충격 먹다.
시적이네요.
예.
예.
요즘 추리뿐만 아니라 동물 탐정으로 활약하느라 바쁘신데 동물 탐정하면서 변화한 내 모습에 놀랐던 적.
이게 저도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일단 겁이 조금 많이 없어졌어요.
헉? 오호.
생각보다 제가 놀랄 정도로 원래는 초반에는 진짜 아주 귀여운 친구들도 약간 조금 만지면 조금 겁이 났었었는데 이제는 뭐 그냥 무서운 동물이 없거든요.
그쵸, 그쵸. 아.
이제는 호랑이, 사자, 뱀 다 만나봤기 때문에 네, 동물 만약에 비슷한 추리가 있으면 저한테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그게 좀 촬영이 길어요. 그래가지고 무서워할 겨를이 없습니다.
<laughs>
예, 일단 빨리 촬영을 끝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 예나가
맞아요.
예.
무서움을 이기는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줬죠?
예. 네, 그러면 이번엔 제가 네네.
조금 힘드네요. 예. <laughs>
그럼 이제 제가 언니한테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나의.
비비 언니한테.
저한테요?
나한테는 것 같은데?
재재 언니구나.
예, 예.
네. 여고추리반 중간중간 너무 놀라서만.
예. 예나야, 예나 이럴 거면 든다고 하지 마.
<laughs>
<laughs> 아니, 멀티가 안 되네, 예나가.
Sorry, sorry. 오케이.
야.
여고추리반 중간중간 너무 놀라서 마음의 소리가 나오는 다른 멤버들과 달리 재재 언니는 늘 평온한 모습을 보여주시는데요. 원래 그런 성격인 건지 아니면 컨셉이신지.
아, 일단 그런 게 있죠.
나는 정말 그냥 정상적인 변을 쌌는데 옆에서 예, 설사를 싸버린다면 제 변이 상대적으로 예,
<laughs> 아무래도.
아니 근데 재재 언니가 현실 충만한 스타일이야.
그렇게 더럽지 않아지게 되는 약간 현실 충만이 뭐야?
아, 맞아, 맞아.
현실충.
아, 현실.
아, 현실 충성할 충.
충성할 충.
대충, 아.
현실충이다.
네, 현실충.
아.
그쵸, 그쵸. 일단 놀라는 것보다 이제 사태 파악이 먼저니까 예, 우리 친구들이 놀라서 달아날 동안
음.
맞아, 맞아.
나는 정상적인 변을 싸고 있겠다.
예.
Yes!
팀워크.
야야야, that's right, that's right.
예. 예, 다음 질문. High tension ENFP의 표본으로 불리는 재재.
네.
보는 사람까지 기분이 좋아지는 텐션을 유지할 수 있는 비법이 있다면?
비법이 있다면 아무래도 만취를 하고 숙취가 덜 풀린 채로 다음 날을 보내고 숙취가 깰 때쯤 다시 술을 먹는다.
만취. 숙취. 예. 만취.
그렇다면 ENFP 텐션을 유지할 수 있죠? <laughs>
Yes.
우리 형서 괜찮은 거 맞지?
네.
예, 우리 형서 괜찮습니다.
네.
정말 예.
우리 세 명 다 ENFP잖아요.
ENFP인데 형서가 최근에 INFP로 또 예,
INFP 판정받았어요.
INFP.
판정받아서 약간 근데 ENFP, INFP랑 ENFP가 왔다 갔다 해요.
근데 되게 중간 같아요, 되게.
예, 왔다 갔다 해요. 예, INFP들이 기분 좋을 때 NFP가 돼요.
Yes.
예. <laughs> 이렇게 대기실 인터뷰를 마쳐봤는데요. 이럴 거면 들지 말라고 이 녀석아. <laughs> 이 녀석아 1이네 1이네.
Sorry.
<laughs> 이렇게 대기실 인터뷰를 마쳐봤는데요. 아현고의 저희 태평여고 여고추리반 친구들이 과연 어떤 활약을 펼칠지 정말 기대되죠? 아, 좋습니다. 12월 18일 저녁 8시 40분에 JTBC를 통해서 확인해주세요. 저희 태평여고 친구들 12월 31일 티빙 오리지널이니까요. 티빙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Bye.
범인은 이 안에 있어.
Hey.
하나, 둘, 셋.
뭐를?
아, 범인을 지목했어.
아, <laughs>